그럼요.
써봐.
하루 종일 쓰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 절전 모드로 돼 있어서, 그렇지.
조리하는 거 시간만
조리하는 거에 따라서 전기료가 청소하기도 좋고
청소하기 좋았어, 이게.
편리해서
위험성도 그렇고, 그 다음에 요거 인덕션은 가스의 3배 정도가 빨리 음식이 발열이 돼서 음식이 빨리 돼요.
앉아 가열이 된다고?
요거는 네, 가열이 되죠. 요 인덕션 요거는 이제 하이브랜드고
이게 냄새가 안 나죠. 가스 냄새.
냄새도 안 나고,
전기하고 가스 차이야.
그러니까 가스는
그렇지.
가스는 환기해야 돼.
환기해야 되니까 그게 막 나쁘다잖아.
위생도 좋고, 환기를 해야 되잖아. 그렇죠? 요즘에 이걸로 많이 바꾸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기회에 50대 한정이니까 지금 신청하셔서 하면은 필요한 기간에 이제 설치는 다 해드려요.
50% 할인이네.
네, 50% 할인입니다.
시중가.
이게 그럼 거의 독일제네요?
네, 이거는
아니요.
아니, 거의 독일제로 봐야 되네.
상판하고 히터하고는 독일제.
핵심은.
그러면은 사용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온오프고,
그렇죠. 요걸 터치를 하면 온오프고 요거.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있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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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요건 하나죠? 인덕션은 요거 하나. 하나를 켜서 요걸로 이제 플러스 시키는 거예요.
온도를 가열하는 거야.
그렇죠. 가열을 하면은 이게 제일 높은 게 9예요.
온도 낮추려면 마이너스고,
요거 마이너스. 그렇지. 쓰기 쉽잖아. 이렇게 요게 터치.
요거는 뭐야?
아, 요거는 요거 가열까지 히터가 들어오게 하는 거.
더 크게, 크게.
그렇죠. 크게.
요거는 뭐야, 요거?
더 세. 요거는 시간.
시간을,
뭐 1시간 하고 싶다, 뭐 20분 하고 싶다, 30분 하고 싶다 하면은 시간 맞춰서 놓는 거죠.
아, 요거를 시간 맞춰 놓는 거구나.
네, 그거예요.
아까 실패야.
요거는 잠금 장치.
어떻게?
어린아이들이 이제 이걸 혹시나 이렇게 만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렇지 안 되게 요거를 눌러 놓으면은 이게 이제 고정돼 있는 거.
이게 온오프가 안 되게. 잠금 장치가 되는 거야.
잠금 장치 되는 거죠.
요거만 눌러 놓으면.
그렇죠. 그러니까 청소도 쉽고.
상판이요. 그러니까 상판이 독일제 슈트 글라스고 이 발열체가 독일제,
발열체.
국산은 뭔데, 국산은?
예, 발열체.
국산은?
국산은 못 만들어요.
아, 그러면 이걸
만들 수가 없어요.
여기 중에 국산이 뭐가 있냐고.
다 수입을 해서
아, 국산은 저희 안에 들어가는 부품들이 다 국산이, 저희가 조립도 다 국산, 저희가 조립을 하는 거죠.
그러면 발열판도 국산이에요?
아니죠. 이건 제가 말했죠. 독일제 갖고 와서 저희가 들어와서,
독일제래. 이거 하고
상판도 독일제, 발열판도 독일제.
예, 발열체 독일제 들어와서 저희가 이제
그 밑에 들어가는, 그
국산은 없어.
국산은 이제 저희가 조립을 하는 거죠.
밑에 뭐
국내에서 조립을 하는 거죠.
국내
예.
아니, 부품은 국산이 없어.
제품으로 조립이 들어간다.
예, 그렇죠. 안에 보면 이제 독일제 들어가고 가장 중요한 부품 두 개가 있는데 다 독일제예요. 그래서 보시면 백화점에서 이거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부품 두 개가 뭐예요?
부품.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글라스랑 이 안에 발열체. 독일제, 예, 글라스랑 발열체 들어가는 거.
그래, 이거 글라스, 발열체, 발열체.
여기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발열체 독일제 거 다 들어가고요. 특수 세라믹, 독일 슈트 글라스에, 예, 예.
발열체 이렇게 막 땡땡땡땡 이렇게 감은 거, 발열체.
아, 예, 그리고 여기 독일 이지 오타, 독일 슈트 글라스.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해요.
글라스.
예, 예.
상판하고 발열체.
상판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백화점에 한번 봐보세요. 슈트 글라스인지 아닌지도 확인해보세요. 다 쇼트.